지금부터 제팔 회 새예지 유치원 있습니다. 친구들과 부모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예지 친구들 일어나 주세요.
본 눈망울들 잔이슬 맺히고 우리는 헤어짐을 노래해요. 그것은 더 큰 세상으로 큰 꿈을 펼쳐 날기 위해 이슬 맺힌 눈망울을 보내야 해요. 그러나 우리는 약속했죠. 먼 훗날 우뚝 선 모습들을 보여줄 거라고.
아침 햇살 곱게 내리면 들려오는 맑은 물소리, 산새들도 노래하며 하늘 높이 날아요. 산꾸러기 아기 다람쥐 세수하러 내려오더니 돌다리를 건너가다 미끄럼타요. 슈! 저시는 물속에 작은 솜사림새들.
울창한 숲속 푸른 나무 위에서 아기 다람쥐 또미가 살고 있었어요. 야호 랄라 노래 부르자. 야호 숲속의 아침은 야호 랄라 귀여운 아기 다람쥐 또미 또미. 아이들이 행복해. 하지만 금방이라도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아이들이 잠시 없다면, 아이들이 잠시 없다면 나는 배추김치, 총각김치, 열무김치, 갓김치, 동치미, 깍두기, 가지나물, 호박나물, 콩나물, 고추, 김무, 말랭이, 장아찌. 눈이 눈이 올 것 같아요. 기분 좋아요. 눈이 눈이 올 것 같아요. 기분 좋아요. 하늘이 햇빛으로 내려앉아서 포근히 세상을 안아주네요.
이른 봄날 우린 만났었지. 울기쟁이, 심술쟁이 모두 모였지. 그동안 즐거운 날들도 많았지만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날들도 있었지. 이러한 날들을 보내면서 생각이 커지고 마음이 넓어져 의젓하고 친절한 어린이가 되었지. 친구하고 싶은 멋진 사람이 되었지. 사랑하는 아이들아, 이 다음 커서도 새예지 유치원 잊지 말자.
눈이 똘똘이 멋쟁이 우리는 새 봄에 만났지. 욕심쟁이 장난꾸러기 새침대기도 우리는 모두 사랑했었지. 소풍도 가고 견학도 가고 발표회도 하며 우리는 신나는 한 해를 같이 보냈지. 이제 학교에 가고 먼 훗날 어른이 되어도 그때도 우리는 친구하리라. 잊지 말아요. 우리들은 일 학년 어서 어서 배우자. 구경하는 참새들아 같이 배우자. 우리.
우리들은 일 학년 어서 어서 자라자. 학교 마당 나무들아 같이 자라자.
다음은 졸업증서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푸른 하늘반을 대표하여 김주환 어린이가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자는 가나사, 아, 가나다라 순서대로 맨 앞 어린이로 정했습니다. 김주환 어린이
네.
차렷 인사. 이 보금자리를 떠나는 날에 푸른 하늘반 김주환. 추운 봄날 우린 만났었지. 울기쟁이 심술쟁이 모두 모였지. 소풍 가고 견학, 견학 가고 물놀이도 가고 신나고 즐거운 날들이었지. 의젓한 모습으로 커다란 모습으로 우린 모두 한마음으로 먼 훗날 우리 모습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고운, 고운 날 보내자. 이천십육 년 이월 십구일 새예지 유치원장 김연숙. 차렷 인사. 뒤로 돌아. 차렷 인사. 삼 년 개근상 최준석.
네.
개근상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이 년 개근상 김준효.
네.
이시훈.
네.
홍지민.
네.
올라오세요. 차렷 인사. 준효 앞으로 나오세요. 인형 개근상 푸른하늘반 김준효. 위 어린이는 항상 부지런하고 성실한 생활 태도를 하루도 빠짐없이 생활하였습니다. 그로 인하여 주변 어린이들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이 이를 칭찬하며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구일 새예지 유치원장 김연숙. 인사. 뒤로 돌아. 차렷 인사. 내려와 주세요. 올라오세요. 준효. 박수 좀 쳐주세요. 언니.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얘들아, 박수 크게 쳐주자. 푸른하늘반.
차렷 차렷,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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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일 년 동안 직장을 다니시는 어머님, 아버님들을 대신해서 우리 친구들을 예쁘게 보살펴 주신 할머니, 할아버지께 드리는 상입니다. 김준효 할머니.
유나야, 잠깐 일어나야 되겠다. 아니, 나오셔야 돼. 일어나야 돼. 옳지.
저희가 기준을 할아버님께 하원차, 어, 등원차에 나오시는 횟수가 조금 많아서 <laughs> 할아버지한테 드리는 겁니다. 네. 김준효 할머니 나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송준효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산 할아버지, 이산 뒤로 보시고 한번 <laughs> 어떻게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유치원 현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원장
백육십 명이 제일 회 졸업 입학을 했고 이천구 년 이월 이십일 오십팔 명이 제일 회 졸업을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구일 오십팔 명이 졸업을 하게 되어 총 사백오십삼 명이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삼일 구십사 명이 진급을 하고 육십육 명이 입학 예정입니다.
아, 우리 아이들을 키우는데 정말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너무 많은 분들이 수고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어, 우리 푸른하늘반 친구들이 새예지 유치원에 처음 왔던 날이 생각이 나요.
이 세상에 행복을 전하는 미소천사가 될 것을 굳게 선언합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구일 선언자 남성태, 윤채빈, 송민재, 조민설, 이채민, 이시훈, 임지민입니다.
최지훈, 송준영, 홍재경, 박시은, 이우진, 김준효, 김주환, 원우진.
네. 네. 네.
차렷, 인사, 경청선언문 시작.
경청선언문, 경청을 잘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먼저 듣고 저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어린이가 될 것을 굳게 선언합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구일 선언자 권우진, 김주환, 김준효, 이유진, 박시은, 홍재경, 송준영, 최지현 입니다.
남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이야기를 바르게 잘하는 어리, 어디서나 환영받는 어린이가 될 거예요. 차렷! 인사! 내려와 주세요.
아침마다 모여서 재미있게 지내던 사랑하는 유치원을 떠나가게 되었네. 우리 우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어깨 동무의 동무 잘 있거라 또 보자. 동무들아 랄랄라 기쁜 노래 부르며 많은 재주 배우고 유치원을 떠나네. 우리 우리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어깨 동무의 동무 잘 있거라 또 보자.
이어서 우리를 사랑으로 키워주신 부모님께 드리는 노래가 있겠습니다. 졸업생들은 부모님을 향해 주세요. 돌아주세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어머니네 어머니. 몇천 번을 불러도 더 부르고 싶은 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말이 하나 있죠. 어머니를 부를 때마다 밝아져 어머니 얼굴 나에게 사랑으로 가르치시네. 몇천 번을 불러도 더 부르고 싶은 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어머니네 어머니.
시작. 엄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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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엄마.
푸른 하늘반 선생님이신데요. 푸른 하늘반이 이렇게 개성이 강한 반이었거든요. 근데 아이들 하나하나가 이렇게 똘똘 뭉칠 수 있도록 일 년 동안 너무 지도를 잘해주셨습니다. 허윤진 선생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하얀구름반 김지영 선생님이십니다. 이렇게 같은 오세들을 지도해주신 어, 맑은 샘물반 정소진 선생님, 고운꽃잎반 이민정 선생님이십니다. 해주셨어요. 이 층에서 우리 수고해주신 박소정 선생님, 삼 층에서 수고해주신 조현진 선생님, 어, 저희 수석교사 김정은 선생님이세요.
희망을 노래하는 것, 배운다는 것, 꿈을 꾼다는 것, 가르친다는 것, 희망을 노래하는 것, 우린 알고 있네, 우린 알고 있네, 배운다는 것,
가르친다는 것, 희망을 노래하는 것. 푸른 하늘반 졸업을 축하합니다. 새예지 유치원 어린이는
밝고 씩씩하고 지혜롭게.
이것으로 제팔 회 졸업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이들의 힘찬 구호와 함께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구호 준비!
야!
구호 시작!
내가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도전하는 내가 좋다. 생각하는 내가 좋다. 인사하는 내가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아자 아자 오예!
나는 할 수 있다 구호 준비! 구호 시작!
난 할 수 있다. 해처럼 맑은 미소, 별처럼 아름다운 마음, 해처럼 빛나는 생각을 가진 우리는 무엇이든 당당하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선생님들이 만들어주신 터널로 할게요.
자, 밑에 상장, 상장, 상품 챙기세요. 내 상장, 내 상품 챙기세요.
어머니, 아버지, 오늘 아이들이 받아갈 물건이 있어요. 여기 앉아주시면 네, 물건 전달해드리고 아이들은 교실에서 선생님이랑 마지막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